2025년 5월 3일 일용할양식 말씀 창세기 26장 1절에서 15절 요절 3, 4절. 제목 약속의 땅에 거주한 이삭. 아브라함 때에 첫 흉년이 들었더니 그 땅에 또 흉년이 들매 이삭이 그랄로 가서 블레셋 왕 아비멜렉에게 이르렀더니 여호와께서 이삭에게 나타나 이르시되 애굽으로 내려가지 말고 내가 네게 지시하는 땅에 거주하라. 이 땅에 거류하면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게 복을 주고 내가 이 모든 땅을 너와 네 자손에게 주리라. 내가 네 아버지 아브라함에게 맹세한 것을 이루어 네 자손을 하늘의 별과 같이 번성하게 하며 이 모든 땅을 네 자손에게 주리니 네 자손으로 말미암아 천하 만민이 복을 받으리라. 이는 아브라함이 내 말을 순종하고 내 명령과 내 계명과 내 율례와 내 법도를 지켰음이라 하시니라. 이삭이 그랄에 거주하였더니 그곳 사람들이 그의 아내에 대하여 물음에 그가 말하기를 그는 내 누이라 하였으니 리브가는 보기에 아리따움으로 그곳 백성이 리브가로 말미암아 자기를 죽일까 하여 그는 내 아내라 하기를 두려워함이었더라. 이삭이 거기 오래 거주하였더니 이삭이 그 아내 리브가를 껴안은 것을 블레셋 왕 아비멜렉이 창으로 내다본지라. 이에 아비멜렉이 이삭을 불러 이르되 그가 분명히 네 아내거늘 어찌 내 누이라 하였느냐. 이삭이 그에게 대답하되 내 생각에 그로 말미암아 내가 죽게 될까 두려워하였음이로라. 아비멜렉이 이르되 네가 어찌 우리에게 이렇게 행하였느냐. 백성 중 하나가 네 아내와 동침할 뻔하였도다. 네가 죄를 우리에게 입혔으리라. 아비멜렉이 이에 모든 백성에게 명하여 이르되 이 사람이나 그의 아내를 범하는 자는 죽이리라 하였더라. 이삭이 그 땅에서 농사하여 그 해에 100배나 얻었고 여호와께서 복을 주심으로 그 사람이 창대하고 왕성하여 마침내 거부가 되어 양과 소가 떼를 이루고 종이 심히 많으므로 블레셋 사람이 그를 시기하여 그 아버지 아브라함 때에 그 아버지의 종들이 판 모든 우물을 막고 흙으로 메웠더라. 이삭에게 자녀 문제가 해결되자 흉년이라는 심각한 경제 문제가 발생했습니다. 이삭의 가족들과 많은 종들, 가축들이 굶어 죽을 수 있었습니다. 사람들은 흉년의 때에 물과 양식이 풍부한 애굽으로 피했다가 돌아오곤 했습니다. 이삭도 애굽으로 가고자 가나안 최남단 그랄까지 갔습니다. 이때 하나님은 이삭에게 애굽으로 내려가지 말고 하나님이 지시하는 땅에 거주하라고 하셨습니다. 이는 이삭이 흉년의 때에도 물과 식량이 풍부한 애굽을 의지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약속의 땅을 지키며 하나님만을 의지하는 삶을 살라는 것입니다. 과거 아브라함은 흉년을 피해 약속의 땅을 떠나 애굽으로 갔다가 큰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이삭은 가나안 땅에 머물면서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축복을 계승해야 했습니다. 하나님은 이삭이 약속의 땅에 거하면 그와 함께하여 세 가지 축복을 주실 것을 약속하셨습니다. 아브라함에게 맹세한 가나안을 이삭과 자손에게 주시겠다고 하셨습니다. 자손들을 하늘의 별과 같이 번성하게 하겠다고 하셨습니다. 그의 자손으로 말미암아 천하만민이 복을 받게 하겠다고 하셨습니다. 이삭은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굶어 죽을 각오로 순종하여 약속의 땅을 지켰습니다. 그때 하나님은 이삭과 함께 하셔서 그랄 왕 아비멜렉을 통해서 가정을 눈동자처럼 보호해 주셨습니다. 또한 흉년의 때에 약속의 땅에서 농사했을 때 100배의 수확을 하게 하셨습니다. 양과 소가 떼를 이루고 종도 심히 많아 창대하고 왕성하여 거부가 되었습니다. 하나님이 복을 주시면 흉년과 불황 중에도 대풍년, 대호황이 되며 예측과 상상을 초월합니다. 적용, 물질과 캠퍼스 사역의 흉년의 때에 애굽으로 내려가고자 하십니까? 한마디. 이 땅에 거류하면 내게 복을 주고